안녕하세요. 신문을 보면 미래가 보인다. 현실경제 김아나입니다. 네. 이번 시간은 루미마이크로 주주총회 결의라는 또 공시가 나왔습니다. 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잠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3월 26일 9시죠. 예, 해서 지금 공시가 나왔고, 지금 내용은 감사보고, 영업보고, 내부 회계관리 제도 운영 실태 보고, 외부 감사인 선임 보고, 이게 지금 어제 HLB랑 또 비슷한 부분입니다. 예, 감사 뭐 이사 선임에 대한 부분. 지금 가장 이슈가 되는 게 지금 요 부분이죠. 루미마이크로 550억 투자 우회상장도 검토라고 해서 홈페이지에 또 공지물 띄우고 지난 시간에 제가 또 같이 확인을 또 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바이오 제약사업 진출 발표, 비보존 시너지 극대화, 글로벌 헬스케어 컴퍼니 육성이라고 해서 지금 3A가 지금 뭐 거의 됐다라고 이제 모든 부분이 이제 얘기가 돼서 지금 KOTC에서 여기에 지금 거의 7만원, 8만원까지 쭉쭉 올라갔었거든요. 그래서 KOTC 대어 2조 원, 예, 지금 방탄이 한 6조 원, SK바이오팜도 한 6조 원 정도 되는데, 이게 이제 상장 어떻게 되느냐, 예, 지금 비상장에서 상장 올라오면 가치가 엄청나게 올라가는데, 셀트리온이 그렇죠. 예, 그래서 1500%, 예, 굉장히 상승을 했습니다. 이런 부분들이 있는데, 루미마이크로 지금 바이오 제약사업 진출이라고 해서 지금 지난달이죠. 지난달에 또 이제 인수가 됐고, 사업을 구체화하는 과정이다라고 해서 공장을 짓느냐, 우회상장을 하느냐. 근데 아직 그 정해진 게 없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550억 투자, 우회상장도 검토라고 해서 일단 돈이 들어갔으니까 요 지금 상당히 큰 금액을 가지고 뭘 하지 않을까 라고 해서 보시면은 200억 원 대규모 자금 추가 투입할 예정이고, 볼티아 200, 비보존 150, 350억 원. 그래서 불과 두 달 만에 200억 자금에서 550억이 들어왔고, 오피란제린 요게 지금 4월경 목표로 하고 이제 금년도에 나올 것이다. 3비상에 대해서, 예, 하고 있는데 유의성 확보가 있다고 하는데, 그래서 지금 3비상에 대해서는 좀 비상하게 아픈 사람을 대상으로 통증 4, 5 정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요거에 대해서 지금 이슈가 계속 없는데, 일단은 뭐 이슈가 없는 것보다는 이렇게 주주총회에 대한 얘기가 나온 것도 긍정적이라고 볼 수 있죠. 그래서 지금 이 전에 또 뭐가 하나 터지느냐 마느냐, 요게 초미의 관심사인데, 감사보고, 영업보고, 내부 회계관리제도, 외부 감사인 선임보고라고 해서 지금 이제 이사 보수 제한, 감사 보수 제한, 예, 지금 이거를 하는 게 또 틀을 만들려는 걸까요? 예, 어떤 의미일지 그래서 지금 주목이 된다 라고 해서 기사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시 정리해 보자면은 이제 텔콘에 대한 또 문제가 있고, 이제 그 우회상장을 함에 있어서 그리고 이제 루미마이크로가 이제 LED하고 제약바이오 이제 의약품 사업 쪽으로 나가는데, 이 부분에 있어서 지금 공장을 짓는 것이냐, 그리고 이제 라이센스 아웃이라든지 이런 업체들과 어떻게 또 진행이 되고 있느냐, 그리고 3비상이 어찌됐거나 성공이 돼야 이게 뭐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 어떻게 구체화된 내용이 있느냐, 이런 부분들이 이제 팩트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연결된 데들이 많죠. 그래서 에스텍파마라는 데도 있고, 한일진공이라는 데도 있고, 텔콘 RF 제약도 있고, 이게 많이 엮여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게 엮여 있는 그 연결고리들을 어떻게 또 풀어 나갈 것인지, 그리고 얻어지는 반사이익 등등 해서 루미마이크로 비보존 이슈가 크다. 그리고 이제 그 비공식 채널인 또 이제 네이버에 또 이제 카페도 개설을 했죠. 예, 그래서 이거 등등해서 어떻게 커나갈 것인가. 그래서 이제 3월 26일 지금 불과 이제 한 달 정도 남았는데, 그 이날 이제 강당에서 얘기를 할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비마약성 진통제 시장, 이 오프렌제린이 얼마나 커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지금 비슷한 업체들이 승인을 받고 이제 이렇게 치고 나갈 수도 있는데, 요거를 빨리 선점을 해야 된다. 요걸 잡으면은 이제 HLB, 루미마이크로, 이 이제 기업들이 우리나라 이제 들어 올릴 또 신약 그 관련해서 커나갈 수 있다. 그리고 이제 우회상장 이슈, 에이프로젠 제약이라든지, 지금 루미마이크로도 지금 굉장히 이슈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 어떻게 커나갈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 모두가 관심을 갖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 기사라든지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나왔으면 또 좋겠는데, 일단은 주주총회에 대한 언급이 나왔다라고 정리해 볼 수 있겠습니다.